여러분들이 오셔서 많이 즐겨주세요. 근데 처음부터 오셔가지고 제가 사실은 주고 싶은 친구가 있었는데 갔어요. 제가 갑자기 생각한 거거든요. 제 차에 영화권 두 개가 있더라고요. 기한은 4월 30일까지.
와, 박수 한번 주세요.
예, 멀리서 오셨는데 계속 처음부터 계신 분이 계셔서 제가 그분한테 드리러 갈 거예요.
예. 예, 아유, 감사합니다. 야.
또 두 개 더 있거든요.
아,
네네.
다른 거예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
자, 그 선택받은 분은 어느 분일까요?
기대하시고 끝까지 봐주세요.
야, 어디로
자, 어떤
궁금하네요.
갈까요? 어디로 갈까요?
분일까요?
어디로 갈까요? 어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예. 아이고, 오, 우리 여기, <laughs>
오, 맞아요.
자,
아, 저희 노래교실 우리 회원님.
네. 회원님이신데, 아이고.
예, 예. 예, 아유, 네.
예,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
신호섭 여러분이 축하합니다. 네, 당첨.
꼭 혼자 가지 마시고 한번 모시고 가시기 바랍니다.
이제, 아니, 한 분 더 주시죠.
<laughs> 지금 바로, 그러니까 도장이라고 한 분 모시고 가시라고.
아, 두 장이었습니까? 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한 군데, 아, 한 개에 두 장에.
네, 아, 영화 관람 꼭 하시기 바랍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알겠습니다.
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
예, 예, 아유, 좋습니다.
예.
예, 아우, 야, 요런 또 이벤트가 되게 좋네.
자, 소개. 예, 좋네.
그죠?
확실히
예, 예, 어서와요.
뭐든지 주면 다 좋아해요.
자, 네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네.
그 물도 있는데 물도 한 잔씩 예, 저기 있으니까, 예, 물도 드시면 되겠습니다.
그럴까요? 네, 물 필요하신 분 있으면 말씀하세요. 예. 물도 드시고요. 응원도 열심히 하시고요.
예, 알겠습니다.
박수 많이 쳐주시고요.
자, 예, 이번에는 댄스 가수 또 미녀 가수 우리 양송이 밴드의 보배입니다.
<laughs>
그분이 또 나오셔서 멋진 노래와 댄스를 또 선보이겠습니다. 큰 박수 맞이하겠습니다.
아하, 지금은 늦었어.
예. 네, 반갑습니다.
살아있네.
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어. 아하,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어. 아하, 안개처럼 답답해진 나의 마음을 그 누가 알 수 있을까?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어. 아하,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어. 아하, 바람처럼 스쳐가는 그런 사랑을 두 번 다시 하지 않을래. 아하, 나를 또다시 꽃바람 같은 유혹이 그대 입으로 그대 눈으로 내 가슴을 여민다 해도 이제 다시 믿을 수가 없어. 아하, 두 번 다시 아플 수는 아하, 때가 되면 하얀 가슴 활짝 열고서 내 맘 가득 사랑 찾으리.
좋다. 박수. 박수가 나오면 댄스가 더 현란하게 갑니다.
아하, 매일 또다시 꽃바람 같은 유혹이 그대 입으로 그대 눈으로 내 가슴을 여민다 해도 이제 다시 믿을 수가 없어. 아하, 두 번 다시 아플 수는 없어. 아하, 때가 되면 하얀 가슴 활짝 열고서 내 맘 가득 사랑 찾으리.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어.
예, 이유리 가수님이었습니다. 예, 춤 잘 추죠? 예. 자, 다음 노래 바로 갑니다. 지금은 늦었어.
이제 난 사랑이 얼마나 약하다는 걸 느낌으로 알았지만 너무 늦었어. 난 사랑이 서로가 좋아한다면 전부라고 믿었지만 그게 아니야. 한때 바람처럼 불어와 나를 사로잡아버린 열정이 어느 날 자취 없이 사라져버리고 지금 소리 없는 아픔에 내가 쓰러지는 모습 보여도 넌 너무 냉정하구나. 이젠 알아, 물결처럼 내 스쳐 지나간 너의 사랑이었지만 너무 늦었어. 정말 사랑이란 영원히 한결같을 수 없다는 걸 알았지만 너무 늦었어. 한때 바람처럼 불어와 나를 사로잡아버린 열정이 어느 날 자지 없이 사라져버리고 지금 소리 없는 아픔에 내가 쓰러지는 모습 보여도 넌 너무 냉정하구나. 이제 알아 꿈결처럼 내 곁을 스쳐 지나간 너의 사랑이었지만 너무 늦었어. 정말 사랑이란 영원히 한결같을 수 없다는 걸 알았지만 너무 늦었어.
네, 이윤희 가수님이었습니다. 아, 예.
네, 진짜 뭐 갈수록 이제 예.
아니, 특별히 혹시 팬분들이 오셨나 보네요.
그런 것 같아요.
아,
야, 이제 갈수록 이제 열기가 또 그죠?
그렇네요.